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번 승무패 사십사 회차는 이피엘 여덟 경기, 라리가 여섯 경기입니다. 제가 오늘도 밤을 꼬박 새우며 분석을 해서 목소리가 많이 깔아앉아 있으니까 양해 바랍니다. 지난 사십삼 회차에서는 최종픽 공식으로 보면 삼 순위 여섯 개와 이 순위 두 개로 일 등이 나올래야 나올 수 없는 많은 변수가 발생하며 삼 회차 이월이 되면서 이번 사십사 회차 일 등 예상 당첨금이 무려 사십이억 원의 대대박 회차가 되겠습니다. 무더위에 고생들 많으셨고요. 오늘 들이닥칠 태풍에 무고하시고 태풍만큼 강력한 행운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빅리그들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개막전들이 시작되면서 조금은 더 예상 가능한 승무패가 되겠지만 항시 어느 리그든 시즌 초에는 프리시즌을 치른다고 해도 팀워크가 완벽히 정비되지 않았기에 이전의 사례를 봐도 이변들이 적잖게 나오고 있습니다. 선수 물갈이가 많은 팀은 많은 대로, 적은 팀은 적은 대로 뚜껑을 열어봐야 이번 시즌 전력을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번 회차와 비교해 보시라고 지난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일 라운드 이피엘과 라리가 경기 결과를 올렸고요. 그리고 지난 시즌 일 라운드 회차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구 회차의 배당과 결과를 올렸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십구 회차는 최종픽 공식으로 삼 순위 두 개와 이 순위 다섯 개로 칠억 오천만 원의 일 등 당첨금이 이월이 되었던데요. 삼 순위 두 개는 많지 않은 이변인데 이 순위가 다섯 개 나오며 이월이 되었어요. 결정적인 이변 매치는 맨유와 브라이턴의 매치인데 브라이턴이 원정에서 맨유를 이 대 일로 꺾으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다음 회차 시즌 이 라운드 사십 회차에서는 이피엘과 라리가 경기들이었는데 최종픽 공식 삼 순위 네 개와 이 순위 세 개가 나오며 일 등 당첨금 십팔억 오천여만 원을 한 분이 가져가는 독식 회차였습니다. 아무튼 이번 사십억 대박 회차에서 일 등이 열 명이 나온다고 해도 개별 사억 원의 대박 회차이니 저희 픽에서 네다섯 개의 본인 픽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참고로 뭉딴에서는 전력 분석과 전력 이외의 경기 외적인 부분에 대한 얘기도 드리니 같은 분석을 들으셔도 최종 판단은 저와 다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저도 최종 픽을 분석 전 정하는 게 아니라 자료들을 보고 분석을 하면서 최종 픽을 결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잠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뭉딴 방송을 매 회차 많은 조회수로 올려주시는 갬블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대박이 눈앞에 다가왔는데요. 다시 한번 행운을 잡으시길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지난 시즌 이피엘 이 위 아스널과 십육 위 노팅엄 포레스트의 매치입니다. 아스널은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크리스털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었고요. 노팅엄은 뉴캐슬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상성은 리그컵 대회 포함해서 의외로 삼 승 삼 패로 팽팽하고요. 다섯 경기에서는 홈팀이 승리했는데 이천십육 년 리그컵에서만 아스널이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대승을 했었습니다. 아스널이 이긴 경기는 대승이고 노팅엄의 승리는 한두 점 차이로 근소하고요. 당연히 전력에서 차이가 있는데 이변이 생길 때는 노팅엄의 근소한 차로 승리했었습니다. 아스널은 직전 커뮤니티 실드에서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선제골을 내주었으나 동점골을 넣고 승부차기에서 사 대 일로 승리하며 기분 좋게 시즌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번 시즌 주요 영입 선수 단연 일 위는 웨스트햄에서 이적한 미드필더 데클란 라이스와 첼시에서 이적한 공격수 카이 하베르츠, 수비수로 아약스에서 이적한 율리안 팀버입니다. 데클란 라이스는 수비 앞에서 보호해주는 능력, 볼을 이끌고 앞으로 나아가는 전진성, 심지어는 중앙 수비까지 소화해내는 선수로 그 밖에도 리더십 등 다양한 장점을 보유한 라이스는 첼시와 맨시티, 맨유까지도 넘보았던 선수인데 아스널이 승자가 되었습니다. 노팅엄은 지난 시즌 폭풍 영입에 비하면 매우 적은 영입을 하고 있는데요. 주요 영입 선수로는 뉴캐슬에서 영입한 크리스 우드와 맨유에서 엘랑가를 영입했습니다. 우승이 목표인 아스널은 이피엘 최고 이적료를 기록하며 데클란 라이스를 영입했는데요. 중원에서의 지난 시즌 어려웠던 경기력을 해결해 주기를 기대할 것이고 그 기대에 부응할 거란 생각입니다. 황의조 선수가 노팅엄에 있는다 해도 주전으로 뛰기에는 어려운 게 브레넌 존스의 토트넘 이적이 성사될지도 지켜봐야 하고 타이워 아워니가 건재해 백업으로 시즌을 시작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력의 차이가 있고 무승부가 없고 홈팀이 승리하는 상성도 있어 아스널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지난 시즌 이피엘 십오 위 본머스와 십사 위 웨스트햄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는 본머스는 에스턴에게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었고요. 웨스트햄은 맨시티에게 홈에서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이 매치는 삼십구 회차 십사 번 게임이었고 정배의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웨스트햄이 우세한데요. 최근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웨스트햄이 삼 연승 중입니다. 본머스에서 눈에 띄는 영입 선수는 저스틴 클루이베르트인데 아버지가 네덜란드 축구 레전드 패트릭 클루이베르트로 우리가 아는 그 클루이베르트입니다. 에이에스 로마에서 발렌시아로 임대를 갔다가 본머스로 이적을 했는데요. 지난 시즌 발렌시아 경기에서의 경기력을 보면 빠르긴 한데 아버지에 비해 피지컬이 약해서인지 존재감은 조금 떨어져 보였습니다. 이피엘 하위팀에서는 제 몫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얼만큼 팀에 도움이 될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웨스트햄은 팀의 주축인 데클란 라이스를 이적시키고 별다른 영입은 없습니다. 이적 마감 시한이 구월 일일이라 시일이 좀 남아있어 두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웨스트햄은 경기력은 지난 시즌 들쭉날쭉 했었는데요. 그래도 모예스 감독을 끝까지 신뢰하며 시즌 후반기에 컨퍼런스에서 우승하고 리그 잔류에도 성공하며 성공적인 리그로 마무리했습니다. 데클란 라이스를 이적시켰지만 그래도 공격수 보웬과 잉스, 미드필더 수책 등 팀을 이끌던 중심들은 그대로 남아있어 라이스의 공백을 얼만큼 메우느냐인데요. 지난 시즌 홈 개막전에서 애스턴을 이긴 전적이 있는 본머스라 무언가 웨스트햄의 단통승을 선택하기에는 찜찜한 구석이 있습니다. 배당에서도 승부패가 팽팽하고 구매율에서는 무가 제일 높은데 상성은 웨스트햄이 삼 연승 중이라 예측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성을 우선하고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의 선전을 생각해서 본머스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지난 시즌 이피엘 육 위 브라이턴과 이 부 리그 챔피언십 삼 위 루턴타운의 매치입니다. 승강 플레이오프를 거쳐 프리미어 리그로 승격한 루턴타운은 오 부 리그부터 시작해 구 년 만에 프리미어 리그로 승격을 하는 역사를 썼습니다. 프리시즌 울버햄턴과의 친선 경기에서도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며 그들의 동기부여가 얼만큼 큰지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브라이턴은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맨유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역배당으로 제일 큰 이변을 만들며 이월에 큰 몫을 했습니다. 양팀 상성은 없고요. 주요 이적 선수로는 브라이턴은 리버풀에서 제임스 밀너를 영입하며 데니 웰백과 함께 공격에 힘을 보태게 되었는데요. 대신 맥 알리스터는 리버풀로 이적했습니다. 루턴은 일곱 명의 선수들을 영입했는데요. 프리시즌 울버햄턴과의 친선전에서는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하며 나름 선전을 했습니다. 그러나 처음 승격한 루턴은 일부 리그 경험도 대다수 선수가 없기에 개막전은 아마도 정신없이 끝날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브라이턴은 이번 시즌 컵대회도 진출하며 지난 시즌 후반기부터 강팀의 면모를 보이고 있어 경기력 또한 많이 올라와 있기에 루턴의 반란은 개막 일 라운드에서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브라이턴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지난 시즌 이피엘 십칠 위 에버턴과 십 위 풀럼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에버턴은 첼시의 홈에서 일 대 영으로 패했고 풀럼은 리버풀과 홈경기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중배의 결과로 작은 이변을 만들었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풀럼이 앞서 있고요. 에버턴은 비아레알로부터 단주마를 임대 영입했고 애슐리 영을 애스턴에서 영입했지만 타운센드와 예레미나를 떠나보냈습니다. 풀럼은 울버햄튼에서 라울 히메네스를 임대 영입하며 미트로비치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게 되었는데요. 프리시즌의 성적은 에버턴이 풀럼에 비해 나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프리시즌이라 성적보다는 팀워크를 다지는 경기라 승패가 그리 중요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발을 맞추는 단계가 빨리 끝날수록 시즌 초반에 힘을 발휘할 거란 생각입니다. 풀럼은 팀의 골게터이자 부주장인 미트로비치가 중동 이적을 공개적으로 얘기하며 한때 팀과의 갈등이 있었는데요. 그 영향이 개막전에서 어떤 결과를 나올지가 주목됩니다. 최근 프리시즌의 경기에서 풀럼은 수비에서 불안함이 노출됐고 반면 에버턴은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이며 비록 상대팀이 전력이 떨어지는 팀들이었지만 다승을 올리며 준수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는 홈 강세가 비교적 뚜렷한 리그인데요. 더욱이 홈 개막전이라면 선수들의 동기부여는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록 직접 맞대결에서 에버턴이 홈에서 삼 대 일로 패했지만 전통의 에버턴이 심기일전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풀럼은 미트로비치의 공개적인 항명이 팀 경기력에 어떤 영향을 줬을지가 이번 매치 결과로 보여질 걸로 생각됩니다. 에버턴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지난 시즌 챔피언십 이 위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이피엘 십일 위 크리스털 팰리스의 매치입니다. 두 시즌 만에 일부로 돌아오는 셰필드입니다. 크리스털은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홈에서 아스널에 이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상성은 일부 리그에서의 맞대결이 이 승 이 패로 대등하고요. 셰필드는 메카티를 원래 팀인 맨시티로 돌려보냈는데 현재도 여러 선수의 이적설이 계속 나오고 있어 시즌이 시작돼도 이적 마감일인 구월 일일까지는 주시해봐야 하겠습니다. 크리스털은 팀의 에이스인 윌프레드 자하를 갈라타사라이에 내줬습니다. 올리세를 중심으로 한 전력 재편을 해야 하는데 아직은 자하를 대체할 만한 자원은 보이지 않고요. 양팀의 과거 상성에서 대등하고 돌아온 셰필드의 개막 홈경기의 동기부여가 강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크리스털은 두쿠레와 에제, 올리세 등 지난 시즌 리그 후반기 막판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들이 있지만 지난 시즌 자하의 부상 공백 시에 흐름이 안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시즌 초에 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크리스털의 공격 본능이 무리해서 라인업을 올리게 될 경우 뒷공간을 노출하는 상황들이 여러 번 있었기에 동기부여가 강하고 홈 이점도 고려해서 셰필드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지난 시즌 라리가 사 위 레알 소시에다드와 십 위 지로나의 매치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카디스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 지로나는 발렌시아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했습니다. 상성은 이 승 삼 무로 소시에다드의 우세이고요. 소시에다드는 중원의 핵심 다비드 실바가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 영향인지 프리시즌 오사수나와 스포르팅을 상대로 모두 패하며 불안한 마음으로 시즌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챔스까지 치러야 하는 소시에다드로서는 많은 부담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스타트렌에서 트라오레를 영입했고 라이프치히에서 안드레아 실바를 임대 영입했습니다. 지로나는 지난 시즌 십 위로 강등권과 거리를 두는 시즌을 보냈는데 주요 선수인 중원의 오레올 로메오를 단돈 칠십일억 원에 이적시켰는데요. 로메오에게는 바르셀의 유스 출신으로 십삼 년 만의 복귀입니다. 영입은 임대 포함 일곱 명 정도로 했는데요. 눈에 띄는 선수는 맨시티에서 영입한 앙헬 에레라 정도입니다. 다비드 실바의 부재를 잇고 챔스까지 치러야 하는 소시에다드의 첫 단추는 홈에서 시작합니다. 양팀 직전 맞대결 두 경기에서는 오 대 이, 이 대 이로 다득점이 터지고 있는데요. 중원을 중심으로 전방 압박을 통한 소시에다드의 공격과 롱볼로 후방에 뿌려지는 직선적인 공격을 하는 지로나와의 매치는 수비보다 득점력에서 승부가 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현 전력으로는 소시에다드의 득점력이 앞서는 걸로 생각됩니다. 소시에다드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이피엘 사 위 뉴캐슬과 구 위 에스턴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뉴캐슬은 노팅엄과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에스턴은 본머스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패하는 이변을 만들었었고요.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합니다. 뉴캐슬은 팀의 핵심이었던 생 막시맹이 알 아흘리로 이적했고 레스터 시티에서 하비 반스와 에이씨 밀란에서 토날리를 영입했습니다. 에스턴은 레스터에서 유리 틸레만스, 비아레알에서 파우토레스, 레버쿠젠에서 무사 디아비를 영입했습니다. 양팀은 최근 프리시즌 미국 투어에서 여섯 골을 주고받는 공방전 속에 삼 대 삼 무승부를 기록했고요. 양팀의 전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양팀 공격 전개는 시원시원했고 공격의 핵심들인 이삭과 와킨스 모두 득점을 올렸습니다. 뉴캐슬의 홈 강세는 여전하고 토날리 등을 영입하며 공격력을 더욱 강화했는데요. 챔스리그도 대비하며 오일머니의 힘을 보여줄 태세입니다. 에스턴도 실속 영입으로 이번 시즌 기대하게 하는데 그래도 스쿼드의 depth가 뉴캐슬이 더 앞서 보이고 양팀 상성이 홈팀이 승리하는 전적도 고려해서 뉴캐슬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지난 시즌 세군다 리그 이 위 라스팔마스와 라리가 구 위 마요르카의 매치입니다. 라스팔마스는 오 년 만에 라리가에 복귀했습니다. 마요르카는 지난 시즌 개막전 빌바오 원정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했고요. 양팀 상성은 일 승 이 무 일 패로 대등하고 최근 직전 경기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경기로 세군다 디비전 경기로 라스팔마스 홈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했었습니다. 라스팔마스는 라리가 복귀로 현재 임대를 포함해 다섯 명의 선수들을 영입했는데요. 눈에 띄는 선수는 바르셀로나에서 임대한 아라우호 선수가 보입니다. 이강인을 이적시키며 자금을 마련한 마요르카도 다섯 명 정도를 영입했는데요. 리그 내에서의 영입이라 크게 눈에 띄는 선수는 없었습니다. 라스팔마스 원정은 스페인 팀들에게 쉽지 않은 원정인데요. 본토와의 거리가 상당해 해외 원정 같은 느낌을 가집니다. 그래서 원정 응원단이 가기에는 부담스러워 라스팔마스 홈 관중들로 경기장을 채우고 있습니다. 라스팔마스는 홈에서의 실점률은 극히 낮아 에이스는 없지만 홈에서는 득점이 여러 선수에게 고르게 분포되어 있고요. 마요르카는 지난 시즌 이강인이 무리키의 특급 도우미 역할을 했는데 이번 시즌을 어떻게 풀지가 관건입니다. 원정에서 극히 약한 모습을 보인 마요르카였는데 이번 시즌도 그리 다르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공격력은 더 약화될 걸로 생각됩니다. 배당에서 마요르카의 우세가 그리 크지 않고 상성도 대등한 면을 고려해서 라스팔마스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지난 시즌 라리가 팔 위 빌바오와 이 위 레알 마드리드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빌바오는 마요르카와의 홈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무승부를 했고요. 레알은 알메리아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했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인데요. 열 경기로 넓히면 칠 승 일 무 이 패인데 빌바오가 승리한 두 경기는 컵 대회로 리그에서는 칠 승 일 무로 레알이 압도적인 우세이고 직접 맞대결 레알 홈에서 일 대 일로 무승부가 있었습니다. 빌바오는 이 팀의 핵심인 이니고 마르티네스를 바르셀로나로 보내면서 이제 팀의 핵심은 이냐키 윌리엄스와 니코 윌리엄스 형제가 있습니다. 눈에 띄는 영입으로는 마요르카에서 데갈라레타가 있는데요. 레알은 벤제마가 중동으로 이적하고 아센시오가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했습니다. 대신 오랫동안 공을 들였던 주드 벨링엄의 영입과 터키의 신성 아르다 귈레르와 에스파뇰에서 호셀루를 복귀시켰습니다. 레알은 프리시즌 경기력이 기대에 못 미쳤고 영입생들의 활약도 아직은 기대에 못 미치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음바페의 이적 사가가 아직 끝나지 않고 있는데 이적 마감 시한까지 지켜봐야 할 걸로 생각됩니다. 벤제마의 공백을 호드리고와 비니시우스가 메꾸고 이번 영입생들의 분전이 필요한데 기존의 추아메니와 카마빙가와 경쟁하게 될 주드 벨링엄의 역할들을 안젤로티 감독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팀의 성적이 좌우될 걸로 보입니다. 지난 시즌 챔스에서 맨시티에게 중원에서 밀리며 탈락했는데요. 두터운 depth를 어떻게 활용할지가 궁금해집니다. 빌바오가 아직 리그에서 승리가 없고 프리시즌은 팀워크를 맞추느라 선수 로테이션도 많이 돌렸기에 성적이 시즌과 직결된다고 보이지 않기에 상성을 보고 전력을 봐도 빌바오의 단통패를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지난 시즌 이피엘 팔 위 브렌트퍼드와 칠 위 토트넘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브렌트퍼드는 레스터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했고 토트넘은 홈에서 사우스햄프턴을 사 대 일로 대파했었습니다. 양팀은 이천이십이 년 승무패 삼십구 회차에서 팔 번과 십일 번 매치로 정배와 중배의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토트넘이 앞서 있는데 직접 맞대결에서는 토트넘이 홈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유럽 대항전 티켓의 신라 같은 희망이 완전히 깨트려진 경기였습니다. 그 이전 두 경기도 원정 무승부로 브렌트포드와 원정에서 세 경기째 승리가 없는 토트넘입니다. 브렌트퍼드는 이반 토니가 불법 베팅으로 팔 개월 출장 정지를 당하고 있으나 샤데, 음베모, 위사 등이 그 공백을 채워나가며 좋은 경기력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한국의 김지수 선수가 이적을 했는데 이번 매치에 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반가운 소식입니다. 토트넘은 요리스, 랑글레 등 많은 선수단을 정리 중인데요. 현재까지 오리무중인 케인의 이적이 관건이 되겠습니다. 케인의 이적이 시즌 개막전에 결론이 안 난다면 이적문이 닫히는 구월 일일 전에 성사가 될지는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 중원에 레스터에서 제임스 메디슨을 영입하며 에릭센 이후에 부족했던 키 패스 자원을 영입했고 노쇠한 요리스를 보내고 엠폴리에서 비카리오를 영입하며 급한 불은 껐지만 아직 허술한 수비를 강화하기 위한 준비는 덜 되고 있는데요. 볼프스부르크의 판더벤의 영입은 임박했고 레버쿠젠의 탑소바까지 근접한 상황이라 곧 오피셜이 뜰 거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즌 개막전을 며칠 앞두고 영입된다면 팀 적응을 위해서도 당장 경기에 투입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수비라는 포지션이 발을 맞추는데 시간이 걸리기에 시간을 줄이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기존의 토트넘 공격 라인에 케인이 빠진다면 브렌트퍼드를 원정에서 이긴다는 게 히살리송이나 클롭세스키를 가지고는 조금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인데요. 개막전까지 이적 성사가 안 되어 케인이 출장한다고 해도 싱숭생숭한 케인이나 팀원들도 멘탈에 문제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적인 성향을 봤을 때 무승부는 없을 경기로 생각이 듭니다. 상성과 홈, 원정 경기력을 고려해서 브렌트퍼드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지난 시즌 라리가 십삼 위 셀타비고와 칠 위 오사수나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셀타비고는 홈에서 에스파뇰과 이 대 이 무승부를 했고요. 오사수나는 홈에서 세비야에 이 대 일로 승리했었습니다. 상성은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로 셀타비고가 앞서 있습니다. 특이점은 열 경기로 넓히면 삼 승 사 무 삼 패인데 양팀 홈팀이 거의 승리했었는데요. 지난 시즌 맞대결 일 차전에서는 원정팀 오사수나가 이 대 일로 승리한 경기가 유일한 원정팀 승리였습니다. 셀타비고는 지난 시즌을 비롯해 점차 전력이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었는데 순위는 십삼 위였지만 강등권과의 승점차가 삼 점 차이뿐이 나지 않는 위험한 시즌이었습니다. 이에 라파엘 베니테스 감독을 영입하며 팀의 변화를 예고했습니다. 선수 네 명을 영입했고 프리시즌에서도 사 승 일 패를 기록하며 반전을 위해 팀을 다듬고 있으며 알나스르와의 경기에서는 다섯 골을 폭발시켰는데요. 노르웨이 장신 공격수 요르겐 라센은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감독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오사수나는 지난 시즌 최고의 시즌을 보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이후 최고의 성적으로 리그 칠 위를 기록하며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티켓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평균 득점이 일 점대 아래의 빈공을 해결해야 하는데 현재까지 영입 명단에는 눈에 띄는 공격수가 없어 지난 시즌과 같은 공격진으로 어떻게 시즌과 컵대회를 병행할지가 의문입니다. 이적 마감 시한이 아직 있어 추가 영입을 준비하고 있을지 주목해봐야 할 건데요. 천백 경기 이상을 지휘한 명장 베니테스 감독의 지휘 아래 좋은 프리시즌을 보낸 셀타 비고가 지난 시즌 성적에 만족하고 있는 오사수나의 원정 약세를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셀타 비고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이피엘 십이 위 첼시와 오 위 리버풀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첼시는 에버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고 리버풀은 풀럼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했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삼십구 회차 승무패에서 정배와 중배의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상성은 오 무승부 중이고요. 포체티노 감독을 영입하며 대대적인 리빌딩 작업 중인 첼시인데요. 지난 시즌 투자 대비 폭망을 한 첼시로서는 보엘리 구단주의 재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캉테를 내보내고 영입 일 년차인 쿨리발리 그리고 멘디를 사우디로 모두 보냈습니다. 하베르츠를 아스널로, 마운트는 맨유에 매각하며 팀을 아예 새 판으로 짜고 있는데요. 라이프치히의 은쿤쿠부터 비야레알에서 잭슨, 브라이튼의 골키퍼 산체스 등을 영입했습니다. 기존 내보낸 선수들에 비해 살짝 이름값이 덜하지만 포체티노의 과거 토트넘 시절을 생각한다면 젊은 선수들을 키워내는 역량이 있으니 기대해봐도 좋을 듯 한데요. 그러나 프리시즌에서 좋은 폼을 보이던 은쿤쿠가 사 개월 장기 무릎 부상을 당하며 시즌 초부터 꼬이고 있습니다. 리버풀은 노쇠한 중원을 물갈이하며 대대적인 세대 교체를 했는데요. 제임스 밀너, 파비뉴, 체임벌린, 핸더슨 등을 내보냈었고 브라이턴에서 맥 알리스터, 라이프치히에서 소보슬라이를 영입했습니다. 지난 시즌 기대에 미치지 못했던 누네스에게 등번호 구 번을 배정했고 프리시즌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 홈팬들로부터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승무패 최고의 빅매치이자 예측이 쉽지 않은 매치인데요. 은쿤쿠의 부상이 예측을 하는데 조금 도움을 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양팀의 전력으로만 보면 리버풀이 우세해 보이고요. 영입에 있어서는 첼시가 훨씬 많은 이적과 영입을 했지만 프리시즌 동안 얼마큼 발을 맞췄느냐인데 미국에서 있었던 프리시즌 서머 시리즈에서 영입생들의 활약과 지난 시즌 게륵, 무드리크의 대활약으로 우승을 차지하며 기대를 높였는데요. 본격적인 시즌이 시작되면서 그 시너지가 효과를 얼마큼 낼지가 관건입니다. 아직 미드필더 보강 중인 첼시가 리버풀의 중원에 맞서 주도권을 가질 수 있을지에는 의문이 들고요. 상성상 무승부가 많은 양팀이라 무를 바치고 중원에서 리버풀의 우세가 예상되기에 첼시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지난 시즌 라리가 오 위 비아레알과 육 위 베티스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비아레알은 바야돌리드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완승을 했고요. 베티스는 홈에서 엘체를 삼 대 영으로 완파했습니다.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한데요. 지난 시즌에는 일 승 일 무로 베티스가 우세합니다. 비아레알은 핵심 선수들의 이탈이 있었는데요. 파우 토레스를 에스턴 빌라로 보냈고 지난 시즌 막판 맹활약했던 니콜라스 잭슨이 첼시로 이적하며 공격진의 큰 구멍이 생겼는데요. 대신 소시에다드로 임대 보냈던 노르웨이 공격수 셰를로트 외에 여섯 명의 선수들을 영입하며 공백을 최소화하려고 했습니다. 베티스는 백전노장으로 이천이 한일 월드컵에서 한국과의 팔 강전에서 승부차기를 실패했던 호아킨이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 눈에 띄는 영입으로는 세비야에서 이스코를 영입하며 임대 포함 일곱 명을 영입했는데요. 유로파 리그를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지난 시즌 소시에다드의 셰를로트는 우측 윙포드로서 측면 돌파가 매서웠지만 마무리에서 아쉬움을 남기곤 했는데요. 파우 토레스의 공백을 메우기에는 조금은 부족해 보이는 게 솔직한 제 생각입니다. 하지만 베티스도 사십이 세의 호아킨이 팀의 공격과 중심을 잡아주었다는 것은 젊은 공격수의 부재를 뜻하는데요. 후안미, 이글레시아스의 중원이 얼만큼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할지가 관건입니다. 전통의 강호 노란 잠수함 비아레알이 전력의 우세가 보이는 경기로 비아레알의 단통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지난 시즌은 라리가 십오 위 헤타페와 일 위 바르셀로나의 매치입니다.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는 헤타페는 홈에서 에이티 마드리드에 삼 대 영으로 패했고요. 바르셀로나는 홈에서 라요와 영 대 영 무승부를 하는 이변이 있었습니다. 상성은 최근 삼 승 이 무로 바르셀로나가 우세한데요. 열 경기로 넓히면 칠 승 이 무 일 패로 이천이십 년 헤타페의 홈 일 승이 있고 헤타페의 홈에서는 이 무승부가 있었습니다. 헤타페는 이천십칠 년 승격 후 몇 시즌 동안은 좋은 모습을 유지했었지만 최근 몇 년은 강등권 언저리에서 맴돌고 있는데요. 삼 년 연속 십오 위를 하며 불안한 순위를 유지하고 강등을 걱정하는 전력으로 내려앉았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불안전한 재정 구조로 힘든 몇 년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서도 지난 시즌 이른 리그 우승을 이뤄내며 그래도 바르셀로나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헤타페는 현재 일곱 명의 임대 포함 영입이 있으나 눈에 띄는 선수는 없어 보입니다. 바르셀로나는 맨시티에서 일카이 귄도안을, 빌바오에서 이니고 마르티네스를, 지로나에서 오리올 리메우를 영입했는데요. 대신에 우스만 뎀벨레가 파리 생제르맹 이적이 매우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가 뎀벨레와 캐시에의 이적이 유력하지만 워낙 스쿼드의 depth가 두꺼워 전력에 차질은 없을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그래도 사십억 대박 회차의 독식의 기회를 잡고 싶으시다면 지난 시즌 개막전에서 라요와의 개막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했던 바르셀로나의 전적을 고려해서 모험을 한번 해봐도 괜찮을 매치로 생각이 되는데요. 과감하게 서비스 투픽도 추천드려 봅니다. 헤타페의 무아패를 예상합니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승무패 분석을 마쳤고요. 대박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